예, 안녕하세요. 어, 어김없이 오늘도 여러분을 찾아뵙는 구슬이입니다. 자, 삼월 십사일 토요일 오늘의 운세 가볼게요. 어, 쥐띠, 고난을 끊기 위해 참을 수 있는 인내력을 한번 키워보세요. 어, 매사에 하던 일을 멈추지 마세요. 어, 뭐 한다가 안 한다가 뭐 할까 말을까 그러지 말고 꾸준하게 가시면은 희망적인 게 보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다 무사 안일에 노력이 중요합니다. 어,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도 힘내세요. 자, 소띠 갑니다. 어, 매일 아침 기대와 설레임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데 요즘은 매일 눈 뜨는 게 지옥이네요. <laughs> 그래도 어, 찡그리지 마시고 오늘도 어, 집에서 자택근무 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음, 활동을 하시는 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어, 오늘은 좀 토요일이지만 조금 그렇게 막 즐거운 토요일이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범띠는 어, 하루에 한 번쯤은 하늘을 쳐다보고 드넓은 바다를 생각해 보세요. 어, 너무 막 옥매어 있지 마시고 어, 마음의 여주, 여유를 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각박하다 보니 여유가 없어요. 그런데 어, 내가 오늘 이렇게 즐거운 주말이지만 꽃도 피고 다 하지만 어, 마음대로 보, 보러 갈 수도 없는 그런 봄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어, 좀 너무 집안에만 계시지 말고 청정 지역들도 있잖아요. 그런 데로 잠시라도 여행을 다녀오는 건 어떨까요? 토끼 갈게요. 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세요. 마지막까지. 그래서 일의, 일의 결과를 떠나서 좋은 인상을 남길 때입니다. 어, 마음을 졸이거나 연연하지 마세요. 어, 용띠 갑니다. 어, 자주 쓸데없는 잡념이 떠올라서 일이 손에 잡히지가 않는 하루예요. 가급적 어, 돌아보지 마시고 어, 오늘은 이상하게 남쪽에서 귀인이 나타나는 격이에요. 어, 토요일인데 남쪽에서 귀인이 나타날까? 어, 저랑 내기할래요? 남쪽에서 오늘 귀인이 나타나니까 성사를 잘 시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뱀띠. 어, 경험자의 말을 잘 들어야 어, 모든 게 어, 좀 일처리가 어, 쉬워져요. 나 혼자 독불장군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밀어붙였다가는 안 되는 하루예요. 그래서 같은 직종이나 아니면 다른 타인의 어, 그런 이런 어, 목소리에 말에 귀 기울여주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띠 갑니다. 어, 마음대로 잘 되는 일이 없어서 신경이 쓰일 때입니다. 잘 되는 것보다는 안 되는 게 더 많으니 힘들다요.
어, 하지만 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조금 한 걸음 늦게 가면 어때요? 어, 빛이 보이니까. 자, 오늘도 어, 여러분들 어, 힘을 내시고 용기 갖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고요. 어, 양띠, 어, 오늘은 어, 사고수가 굉장히 강하게 비추는 날이에요. 그래서 안전거리 꼭 확보하면서 운전하시고 또 어, 마음이 약해져서 운전하시면서도 이 생각 저 생각 할 수 있어요. 음, 넌, 저는 오늘은 될 수 있으면 운전대를 잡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이런 음, 쾌가 나옵니다. 자, 원숭이, 어, 내가 옳다고 생각해서 내 생각을 강하게 밀어붙이면 안 되는 날이에요. 어, 그래서 상대방의 얘기도 귀 기울여서 들어주세요. 음, 절대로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어, 내 주장이 옳다고 밀고 나가면 큰 코 다치는 날입니다. 자, 닭띠 갈게요. 어, 길게 바라보던 일이 음, 드디어 눈앞에 다가왔어요. 다가는 왔는데 어, 사업상 미팅을 하실 때도 어, 말보다는 행동을 먼저 옮기세요. 음, 그러면 오늘은 기대 이상의 이익을 음, 가져올 수 있는 날이에요. 자, 개띠. 음, 아무리 화가 나도 승질이 나도 어, 참는 것이 상책입니다. 어, 호시탐탐 내 것을 뺏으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주위에. 그죠? 나를 하나를 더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다 막 뺏어가려고 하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그런 뺏으려는 자와는 될 수 있으면 음, 티격태격 분쟁하지 마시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 내 이거 안 나가는데 자기가 어떡할 거야? 배짱! 아셨죠? 어. 자, 돼지띠. 기대하던 일이 틀어지고 오히려 어, 다른 데서 소식을 듣게 돼요. 내가 오늘 뭘 어떻게 어떻게 하기로 했는데 어, 요게 아니라 전혀 예상치 못한 데서 오늘은 소식이 와서 그게 성사가 되는 날이거든요. 어, 좋으시겠어요. 그래도 이만큼이면 아 이제 조금 음, 살만하겠다. 어, 이런 안도의 숨을 쉬는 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음, 오늘의 운세 여기까지고요. 자, 어, 요번에 봄은 꿈속의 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래도 어, 모든 거 우리 어, 활기차게 화이팅하면서 어, 자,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어, 화이팅합시다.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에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에 백팔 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
음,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공육공 삼천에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공육공 삼천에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